오늘은 일곱 번째 강의 조동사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조동사는 지난 시간에는 can과 may를 배웠고요. 오늘은 must, have to, should 이 세 가지를 배워볼게요. 먼저 must, 해야 한다의 의미구, 의무를 나타내는데 비교적 강한 의무를 나타내요. 그러면서 have to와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student, 학생들은 must follow, 따라야 합니다. The school rules, 학교 규칙들을. 반드시 해야 하는 강한 의무를 나타내고 있어서 must를 썼는데요. 이때는 강한 의무니까 must를 have to로 바꿔서 써도 돼요. 근데 이때 주의하실 점이 must는 인칭에 따라 모양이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must는 I must, you must, he must. 인칭에 상관없이 무조건 must 그리고 동사 원형을 쓰거든요. 그런데 얘랑 같은 말인 have to로 바꾸실 때에는 인칭에 음, 상관해서 have를 바꿔주셔야 돼요. 즉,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에는 have를 그쵸, has로 바꿔야 되는 규칙이 있습니다. Must는 그대로 쓰시고 have to일 때는 인칭에 맞춰서 바꿔주시면 돼요. 뒤에 동사 원형 오는 건 똑같고요. 예문 마저 볼게요. You, 당신은 must not, 조동사를 부정할 때에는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이시면 돼요. Must not miss your class. 너의 수업을 miss는 수업이니까 빠지다 라는 뜻이에요. 너의 수업을 빠지면 안 된다. 의무를 부정하고 있으니까 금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뭐뭐 하면 안 돼.
Must I go? 제가 가야 하나요? There, 거기에, with you, 당신과 함께. 해야 한다인데 의문문이니까 주어와 위치 바꿔서 조동사 먼저 쓰시면 돼요. Can I, may I 마찬가지고 must I go? 가야 하나요? 대답할 땐 마찬가지로 조동사 사용하시면 돼요. Yes, you must. 음, 당신은 그래야 해요. No, you don't have to. 자, 질문을 must로 했는데 대답할 때 yes에는 must를 썼고 no에는 don't have to를 썼거든요. 그럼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밑에 있는 팁을 먼저 좀 볼게요. Must에 not을 붙이면 금지의 의미거든요. 해서는 안 돼. 해야 한다의 반대말 하면 안 된다. 금지를 나타내요. You must not swim. 수영하면 안 돼요. In the river. 그 강에서. 금지. 그런데 have to는 똑같이 해야 한다의 의무였죠. 근데 have to는 앞에 don't 사용해서 부정을 하시면 돼요. Have not 아니고 don't have to 요렇게 쓰시면 의무 자체를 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무가 아니다. 즉 꼭 안 해도 된다. 그래서 할 필요가 없어, 안 해도 돼 라는 의무 자체를 부정하는 내용으로 바뀌어요. 네, 그쵸. Must랑 have to는 뜻이 똑같지만 부정문인 must not과 don't have to는 뜻이 달라서 쓰실 때 좀 주의하셔야 돼요. You, 너는 don't have to, 할 필요가 없어. 즉 의무가 아니야. Get up early, 일찍 일어나는 게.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다. 안 해도 된다. 그럼 위에서 봤던 예문이 제가 당신과 거기에 꼭 가야 하나요? 라고 의무를 물어보고 있어요. 꼭 가야 되는 경우에는 의무가 있으니까 yes, you must. 음, 그래야만 합니다. No, 그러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you don't have to. 그럴 필요가 없다. 자, 만약에 you must not이라고 썼으면 제가 거기 가야 하나요? 라는 말에 아니, 너는 가면 안 돼. 금지하는 거예요. 음.
갈 필요가 없다라고 할 땐 don't have to를 쓰시고요. 만약에 그 사람이 절대 가면 안 되는 경우일 때는 you must not을 쓰시면 되겠네요. 내용상 안 가도 되니까 you need not, you don't have to 혹은 you don't need to. 갈 필요가 없어, 안 그래도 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must 보면서 have to도 같이 봤는데 밑에 have to만 따로 있으니까 한 번 더 볼게요. 자, have to 역시 해야 한다의 의미고 의무를 나타내는 건 must랑 똑같습니다. 그런데 주의하실 점, 주어의 인칭이나 수에 따라서 바뀌셔야 돼요. 우리는 일 인칭 복수니까 have to, 해야 한다. 그녀는 삼 인칭 단수니까 has to, 해야 한다. 그리고 have to 같은 경우는 과거형이 존재해요. Have의 과거 형태인 had to. 나는 해야 했다. 과거에. 자, 그런데 부정문일 때는 don't를 쓰시고 의무 자체를 부정하는 거니까 안 해도 된다. 너는 you don't have to hurry. 서두르지 않아도 돼. Does Mason have to? 자, 그쵸. Have to로 물을 때 지금 have to가 일반 동사처럼 다 바뀌고 있으니까 의문문을 만들 때에도 have 일반 동사라 치고 앞에 의문문 만드는 do나 does나 did 가지고 오셔야 돼요. Must일 때는 must를 지금 주어랑 바꾸기만 하면 됐는데 have to일 때는 have를 일반 동사로 보시고 뒤 앞에 do나 does나 did 가지고 오셔서 Does Mason have to work? 일해야 하나요? On Saturday? 토요일에? 그럴 필요가 있으면, 해야 하는 경우면 yes, he does. 안 그래도 돼. No, he doesn't. 혹은 doesn't have to. 자, must not은 무슨 뜻이라고요? 그쵸? 금지하는, 하면 안 된다. 부정을 하는 거, 금지하는 거. Don't have to, don't have to는 안 해도 된다. 이거 꼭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삼 번 should 볼게요. 자, 지금 must랑 have to는요. 비교적 강한 의무예요. 꼭 해야 한다라는 의미에 가까운 해야 한다. 강한 의무. 네, should 같은 경우는 역시 해야 한다긴 한데요. Must보다는 조금 약한 의무고요. 그러는 게 좋겠어 라고 권유나 충고할 때도 많이 써요. 예를 들면 you, 너는 should see a doctor. 의사를 보는 게 좋겠어. 즉 병원에 가보거나 진찰을 받으라는 뜻이니까 그러는 게 좋겠어. 너 의사한테 한번 가봐 라고 충고해주고 있어요. 그때 should. We, 우리는 should not 줄여서 shouldn't. 우리는 should not이니까 아, 하면 안 돼 라는 이제 약한 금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약한 금지. Must not은 강한 금지. 우리는 밤에 늦게 stay up late, 깨어 있는 거거든요. 늦게까지 깨어 있으면 안 된다. 그렇지 않는 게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 의문문 역시 should 조동사니까 주어랑 바꿔서 먼저 써요. Should I eat? 먹어야 하나요? More vegetables? 야채를 좀 더 먹어야 돼요? Yes, you should. 응, 그래야지. 그래야 한다. No, you shouldn't. 아니, 안 하는 게 좋겠어. 만약에 그럴 필요가 없으면 you don't have to 라고 하면 되겠죠. 네, 아니, 그러지 마. 아니, 하지 마요. 라고 약한 금지를 나타내거나 권유나 충고를 부정할 경우에는 should에다 not 쓰셔서 음, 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빨간불일 때 건너면 안 돼. 그땐 강한 금지죠. You must not cross. 그리고 아니면 친구가 좀 아파서 휴식을 좀 취하는 게 좋겠어. 너 휴식을 취해야 해 할 때는 강한 의무보다는 내가 그 친구한테 권유나 충고를 해주는 거니까 you should take a rest. 좀 쉬는 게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해주는 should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어서 문제 풀어볼게요. 네, 문제 부분인데요. 자, 대화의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야 해요. 대화기 때문에 대화문은 항상 말하는 사람들의 대화를 전체적으로 다 읽으세요. Must I buy? 조동사로 묻고 있어요. Must의 뜻은 강한 의무, 해야 한다. Must I buy a ticket? 티켓을 사야 하나요?
그런데 대답이 yes예요. 그리고 나라고 물었으니까 대답할 땐 너 혹은 당신, 네, 당신은 그래야 합니다. Must. 조동사로 물었을 땐 대답 조동사로. 이 번 Must I go to bed now? 가야 하나요? 침대로? Go to bed는 침대로 가다, 즉 잠자리에 들다 라는 뜻이에요. 제가 지금 잠자리에 들어야 하나요? 그런 의무를 묻고 있죠? 아니, 그러면 안 돼. 혹은 그럴 필요 없어. No, you. 그럴 필요 없어. 안 해도 돼. You don't have to. 제가 꼭 자야 돼요? 그랬더니 상대방이 음, 그러지 않아도 돼. 꼭 그럴 필요는 없어. 의무가 아니다. 그럴 땐 don't have to 써주시면 되죠. 삼 번 Should I prepare? 준비하다. 그럼 should 붙여서 Should I prepare? 준비해야 하나요? Food for the party? 파티를 위해서 음식을 준비해야 합니까? Should로 약간 의무를 묻고 있어요. 그랬더니 yes, 너는 나라고 물었으니까 대답 너. 당신은 그래야 합니다. You should. 사 번 Do I have to bring? 자, have to 가지고 올 건데 의문문이니까 앞에 do 가지고 와요. Do I have to bring? 가져와야 하나요? My passport, 제 여권을 to the airport, 공항으로. 공항에 여권 가져가야 돼요? 의무를 묻고 있죠? Yes, 음, 너는 그래야 한다. Yes, you have to. 해야 한다. Have to로 물을 때 대답은 have to로 해주시면 돼요. 음, 너 그래야 해. 의무를 나타내니까. 이 번. 자, 이번엔 써져 있는 단어를 저희가 알맞게 고쳐야 돼요. 음, 문장을 읽어보니까 he, 그는요, has to fix, 수리해야 합니다. His car, 그의 자동차를 해야 한다란 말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면 삼 인칭 단수라서 맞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뒤에 yesterday. 과거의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가 왔어요. 저희가 아까 앞에서 했듯이 has to는 has가 시간이나 인칭에 따라 변화가 가능해요. 그래서 has를 과거형인 had to를 써주시면 됩니다. 음, 아까 must랑 have to가 똑같다고 했잖아요. Must는 과거형이 없어요. 그래서 과거의 얘기를 하고 싶으실 때는 have to의 과거 형태인 had to를 써주시면 돼요. 네. 이 번 볼게요. Drivers, 운전자들은 must to wear seatbelt. Seatbelt는 안전벨트고요. Wear는 착용하다니까 안전벨트를 해야 한다라는 의무를 나타내는 말인데 must는 조동사잖아요. 그럼 뒤에 동사 원형 써주셔야 돼요. Wear. 삼 번 Should we picking up the trash? The trash는 쓰레기고 pick up은 줍는 거예요. 근데 지금 should라는 조동사로 물어보고 있으니까 동사 원형은 방금 했듯이 pick up으로 사용해야죠. 사 번 She, 그녀는 has not to return the book today. 오늘 그 책을 return은 반납하다, 반납하지 않아도 된다, 반납할 필요가 없어요 라는 부정이에요. 할 필요가 없다는 has not이 아니고 일반 동사 바꾸듯 삼 인칭 단수니까 does 가지고 오신 다음에 not 붙여요. 줄일게요. Doesn't have to. 안 해도 된다. 삼 인칭 단수여서 doesn't가 왔어요. 오 번 You should be not noisy in the museum. 박물관에서 noisy는 시끄러운 거거든요. 시끄럽게 하면 안 돼 라는 약한 의무 혹은 충고해주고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should를 썼는데 should를 부정할 때는 be not이 아니고 should not 쓰시고 동사 원형 be 써야죠. Noisy가 형용사기 때문에 형용사는 서술할 때 앞에 꼭 비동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should not be noisy.
자, number C. 빈칸에 들어갈 말을 써야 돼요. Should, 해야 한다. Must not, 하면 안 돼요. Don't have to, 할 필요가 없다. 일 번. It's a secret. 그거 비밀이야. 너는 누구에게도 tell, 말하면 안 돼 라고 금지하고 있네요. Must not, 말하면 안 되겠죠. 비밀이니까. 이 번. 너 look very tired. 보인다. 어떻게? Very tired. 매우 피곤하게 보여. 너 take a rest. 휴식을 좀 취하는 게 좋겠어 라고 권유해 주는 게 좋겠네요. Should 쓰는 게 제일 적절하겠어요. 삼 번 I'm doing well. 자, 예전에 했던 진행형이네요. 비동사 쓰고 ing. 저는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저에 대해서 worry, 걱정하다거든요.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라고 안심시키고 있네요. You don't have to worry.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안 해도 된다. 할 필요가 없다. 마지막 사 번, D번이에요. 자, 같은 말이 되도록 말을 바꿔서 줄 건데요. 지금 없는 빈칸 부분을 보는 게 편하겠죠. 너는 must wash, 씻어야 돼요. Your hands, 너의 손을. 지금 다른 부분 다 똑같은데 must만 두 칸으로 나눴어요. 같은 말 해야 한다. 네, have to 쓰면 두 개 똑같은 표현이에요. 이 번 You need not chop the onion. Chop은 다지는 거거든요. 양파를 다질 필요가 없어. You need not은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조동사처럼 쓰이는 표현이에요. 할 필요가 없다. 우리 저희 오늘 배운 거 세 칸짜리 안 해도 된다. You don't have to chop the onion. 네, 이렇게 오늘 조동사 must, have to, 그리고 should까지 봤고요. Must와 have to는 긍정문에서 뜻이 똑같고 should는 얘네 둘에 비해선 비교적 약한 표현, 그리고 권유해주거나 충고해줄 때 더 많이 쓰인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must의 과거형은 없고요. Have to는 시제나 형태, 뭐 인칭, 수에 따라서 have가 모양이 바뀌어요. Has to나 had to. 그리고 중요하게 봤던 거 must not은 금지하는 거, 하면 안 돼. 그리고 have to의 부정 형태는 앞에 don't나 doesn't나 didn't 같은 거 붙여서 의무를 부정하는 할 필요가 없어, 안 해도 된다 라고 바꿨을 수 있습니다. Need not도 가능하고요. 오늘 수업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